아, 우리 창세기 일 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천지를 만드시는 육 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 만드신 천지를 보시면서 매일매일 보시기가 좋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육 일 동안 지어놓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서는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나님께서 고백하는 장면이 우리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세상의 모습이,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의 모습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죄악들이 사람들 가운데 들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모습들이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노아 시대 때 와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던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존재가 되지 못하고 말게 되죠. 그 당시 사람들이 얼마나 타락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자신이 지으신 이 사람을 보시면서 탄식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보시고 탄식을 하시면서 이 세상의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멸하기로 결심하고 작정을 하시죠. 오늘 창세기 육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자, 오늘 하나님께서 한탄하게 할 만한 우리 사람들이 지었던 죄의 결과가 어떤 것입니까? 바로 멸망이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안에 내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요, 그 결과물은 결국 멸망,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우리 삶 속에 만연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죄악에서 멀리 떠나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다시 주님의 모습으로, 주님이 우리를 지으신 형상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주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죄악이 가득한 그 당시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노아입니다. 자, 모든 사람이 죄악에 빠져 살고 있을 때 오늘 육 장 팔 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노아는 달랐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러나 여러분은 달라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함부로 살았어요. 되는 대로 살았어요. 하고 싶은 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때 노아는 그러나 달랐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얼마나 큰 고민과 번민이 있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고민과 번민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위로받을 만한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노아였다는 거예요. 자, 노아라는 이름의 뜻은 쉼과 안식과 위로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노아에게 은혜를 입혀주셨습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할 때 하나님은 노아를 살려주셨고 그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셨습니다. 결국 노아는 죄악으로 멸망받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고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요, 이 죄악 가운데서도 한 사람의 의인을 찾아가세요. 자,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죄악에 물든 이 소돔성을 보면서 기도하는 장면 다 아시죠? 사실 이 아브라함이 이 소돔성을 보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의 바탕이 무엇입니까? 자, 아브라함이 이 소돔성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 사십오 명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 사십 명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 삼십 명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 이십 명이 있느냐 없느냐, 아니 열 명이 있느냐 없느냐. 의인 오십 명, 의인 사십오 명, 의인 사십 명, 의인 삼십 명, 의인 이십 명. 결국 의인 열 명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의인이 없는 그 소돔성, 의인이 없는 세상을 보시고 한탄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한 것이 아브라함의 기도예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가 말씀 밖에서 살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노아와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노아와 같은 믿음의 주인공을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의인 한 명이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노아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은혜를 입었더라. 이걸 쉬운 성경을 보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는 말. 은혜를 입었다는 표현을 쉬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 노아가 마음이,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노아의 의로운 행실과 성품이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스러웠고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세상에 나가서 어떤 사람과 일을 할 때요, 마음에 드는 사람과 일을 하고 싶죠. 그렇죠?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일하기 싫지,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와 마음이 맞아야, 내가 누구에게 마음에 들어야, 그래야 서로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 아닙니까? 교회 공동체, 사회 공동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이 서로 맞아야 일이 잘 돼갑니다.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과 일을 하면은요, 정말 힘들어요. 자, 그러면서 나는 참 행복한 목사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모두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저는 얼마나 행복한 목사예요. 세상에 나가면은 저 사람은 마음에 들지 않는데 저 사람은 뭔가 좀 이상한데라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러니 얼마나 행복한 목사입니까? 말라기 일 장과 로마서 구 장에 보면은요, 쌍둥이 형제인 에서와 야곱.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미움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에서는 하나님께 믿음을 받았고 야곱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 매 시간, 매 초마다 사모해야 돼요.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입혀져야 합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언제나 구하고 의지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을 하시죠. 자, 우리가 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육 장 십삼 절 이하의 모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 방주를 만들라고 노아에게 명령을 하시면서 재료와 크기와 높이와 심지어 모양까지도요, 일일이 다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노아는 그대로 순종했어요. 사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면서 재료 크기, 높이 이렇게 만들어라 라고 지시하셨을 때 만약 나 같으면은요, 내 생각을 조금 집어넣었을 거예요. 하나님, 이 모양은 조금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노아의 방주를 만드는, 방주를 만드는 재료, 이것으로 만들었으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질문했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노아가 한 번도 만들어 보지 않은 그 방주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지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그 말씀 그대로 다 순종했다는 거예요. 자, 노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순종의 의미. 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할 때 그 순종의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면은요, 아무런 변명이 필요 없어요. 이유, 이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은 그 성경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변명이 많아요. 무슨 이유가 많아요. 내 생각에 꼭 한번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 잠깐만요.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께서 잠깐 내 얘기를 좀 들어주실래요?
저도 그랬습니다. 내 환경, 처지, 시간, 어떻게든 그 시간만큼은 모면하려고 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께서 한 번도 자신이 만들어보지 못한 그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셨을 때, 지시하셨을 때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순종의 진짜 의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누구를 위해서요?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지시하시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것은 그의 가족과 노아를 위해서 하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노아를 향해서 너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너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지시하신 것은요, 하나님에게서는 아무런 이익이 없어요. 사람을 싫어하셨던 하나님께서 만약 노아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못했다면 노아까지도 아마 다 그냥 없애시기로 작정하셨을 거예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지시하신 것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노아를 위해서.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바로 복의 시작입니다. 언약의 시작입니다. 장차 보게 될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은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은혜의 시작이고 은혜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자, 창세기 칠 장에 보면 노아가 은혜를 유지하는 비결이 아주 상세하게 간략하게 나와 있는데요. 창세기 칠 장 오 절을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자, 이 노아의 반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준행했다는 거예요. 자신이 판단해서 어떤 것은 준행하고 어떤 것은 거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그대로 다 실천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그 당시 세상 사람들과 노아의 다른 점이었습니다. 자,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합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선별적으로 살았다면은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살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은혜 생활이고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게 살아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사실 성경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다 실수나 부족함이 여러분보다도 훨씬 컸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자, 보통 사람들이 저지를, 저지르지 않는, 자, 죄도 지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 다른 것 없습니다. 여전히 부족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죄를 범한 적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정말 잘 살아봐야지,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지 라고 몸부림쳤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했어요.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오늘 말씀에 노아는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노아를 빼놓고 성경은 어떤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할까요? 자, 시편 팔십사 편 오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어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의인은요, 언제나 어느 순간이나 어느 환경이나 어느 처지에서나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어떻게 힘을 얻어요? 말씀을 봐야죠. 말씀 속에서 주님의 힘이 솟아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알아서 척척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 있죠. 교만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사용하시지 않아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우리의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함은 패망하게 돼 있어요. 내가 교만하면요, 언젠가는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어요. 자, 의인이란 언제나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사는 사람이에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손을 잡는 사람이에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면에서 본다면 구약에 등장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요셉, 여호수아 다 의인이지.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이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그 사람이 누구예요? 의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주님이 행하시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리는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는 거예요. 심령으로 새롭게 된 자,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옛사람을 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여러분들이 바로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으려고 하면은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내 악한 행실이 있다면, 내 거짓과 교만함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그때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이걸 또 쉬운 성경으로 봤더니요, 정의의 좋은 씨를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라. 의인은 죄에 대해 죽은 사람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닮아가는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야 돼요. 자, 그러려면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내가 좀 기분이 좋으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뭔가 기분이 나쁜 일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제가 한 오래된 일입니다. 제가 다녔던, 섬겼던 그 교회가 아주 큰 교회였어요. 교인이 한 십여 년 전에 몇백 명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성전의 정문 앞에서 그 성도들을 제가 맞이한 그 경험을 한 이 년 정도를 가졌는데, 참 그때 제가 매주마다 참 힘들었던 게 뭐냐면요, 어느 날 저 집사님이 기분이 너무 좋아. 아이고, 홍 집사님 하고 막 달려들어요. 정말 수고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에요, 안녕하세요 집사님, 안녕하세요 장로님 하면은요, 어떤 분은 그날 알아 쳐다보지도 않아요. 심지어 내가 악수를 하려고 하면은요, 멀리 도망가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저 어느 시간이 지나가 보니까, 아, 저분이 어제 혹은 그 주에 기분이 나빴었던 일이 있었구나. 이해하지요? 아, 물론 저도 그래요. 힘들 때, 어려울 때 다 귀찮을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은요, 일편단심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가 일편단심 하나님을 바라보면은요, 내 신앙생활에 어떤 굴곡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하고 동행하여 주시니까 항상 기쁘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 주시니까요. 그 힘을 갖고 나는 주위에 어떤 사람을 더 잘 섬기죠. 내 기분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 당시 노아는요, 일편단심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어떤 환경과 처지에서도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않았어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노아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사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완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보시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께서 노아를 보시고요, 완전한 자라고 칭찬을 하셨어요.
자, 성경에서 완전한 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손을 잡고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이 완전한 사람입니다. 노아 때 세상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 보시기에 한탄스럽고 근심스럽고 부패하여 포악하게 함부로 정말 막 살아가던 그때 노아는 달랐다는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과 달랐다는 거예요. 노아는 경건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신약에 와서도요, 이 예수님께서도 이 노아 때를 인용하시는 신약의 성경 말씀이 있는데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노아의 때가 된 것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 굉장히 섬뜩한 말씀이에요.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지금 두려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 이런 시대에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야, 말씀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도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말씀만이 여러분이 삶입니다. 말씀만이 여러분을 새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까? 맺, 맺겠습니다. 자, 왜 노아입니까? 왜 노아일까요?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 결과 노아는 의롭고 완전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됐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내 환경이 어떻든지, 내 처지가 어떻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힘쓰십시오. 우리가 말씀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노아가 살았던 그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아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라는 칭함을 받고 살 수가 있을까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됩니다. 반드시 의인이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시고 그래, 내 사랑하는 종아, 네가 정말 의인이구나 라는 칭함을 여러분들이 받게 될 것입니다.